부처님의 가르침, 이렇게 나뉘어 전해졌다. 두 번째 이야기. 대승불교 경전편. 반야심경. 모든 존재가 본질적으로 공임을 설하며 지혜의 완성을 강조한다. 금강경. 반야의 지혜로 모든 집착을 끊고 진정한 자유에 이르는 길을 설한다. 화엄경. 부처님의 깨달음에 의해 드러나는 세계의 장엄함과 연기의 법칙, 모든 존재의 상호 연관성을 설한다. 법화경. 모든 중생이 불성을 지니고 있으며 누구나 성불할 수 있음을 강조한다. 다양한 비유와 인연담이 등장한다. 아미타경. 서방 극락정토의 세계와 그곳에 태어나는 방법, 아미타불 신앙의 근거를 설명한다. 대승열반경. 모든 중생이 불성을 지니고 있음을 강조하며 열반의 참된 의미를 설한다. 유마경. 재가신자 유마거사의 지혜를 통해 대승불교의 이상을 설파한다. 능엄경. 수행 중 마주치는 장애와 이를 극복하는 방법, 오온과 마음의 본질을 깊이 있게 다룬다. 원각경. 부처님의 완전한 깨달음과 그 수행법, 보살의 길을 설한다. 능가경. 불교의 심오한 인식론과 실천법을 제시하고 선종에서 중요하게 여기는 경전이다.